안녕하세요. 저는 전시 기획자 겸 사진작가 펠릭스 박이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우선 제가 독일인 이민 이 세라서 한국말 아직도 좀 잘 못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저는 이천십 년 한국으로 이주한 이후 삼백 명 이상의 <clears throat> 작가들을 만나 artist portrait를 찍었고 그 중에 다섯 점을 선택하였습니다. 우선 응고지 에제마 이천십구 년 청주공예비엔날레 <clears throat> installation 작품 설치와 전시 참, 참여를 위해서 나이지리아에서 온 작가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녀는 이 작품 설치를 위해 긴 시간 작업을 하였고 마침내 작품 설치가 끝났을 때 저는 이 사진 찍었습니다. 어, 정교하고 섬세한, 섬세, 섬세한 작품과 작가가 잘 어울리도록 사진을 찍었습니다. 두 번째 사진도 <clears throat> 이천십구 년 청주공예비엔날레 참여 작가였던 강홍석 선생님 사진입니다. 여기 강홍석 선생님도 여기 전시에 참여, 참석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작가는 삼 개월 동안 거대한 쓰레기 더미를 압축하여 큰 스케일 installation 작품을 완성하였습니다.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작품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컸고 오른쪽 편에 여러 명의 관람객들이 흥미롭게 작품을 감상하고 있는 것은 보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청주공예비엔날레 최고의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삼 개월간 만들어진 이 installation 작품은 전시 종료 이후 안타깝게도 철거되었지만 저희 사진을 통해 기록을 남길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.
세 번째 음, 사진은 여러분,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시는 김창열 작가입니다. 이 사진, 이 사진과 네 번째 강형구 작가 사진 맨 마지막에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모두 전시 오프닝 날에 찍은 사진입니다. 그래서 전시장 안이 많이 사람들로 매우 시끄럽고 복잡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작가는 모두 저에게 집중하여 마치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조용하고 집중력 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. 음, 작가 portrait는 찍을 때 특히 저와 작가가 서로 신뢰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집중할 때 더 좋은 사진 나옵니다. 그리고 저에게도 그러한 순간이 매우 소중하고 감사한 순간입니다. 우리는 서로 카메라 앵글 통해 교감하고 소통하며 깊은 신뢰와 함께 친구가 됩니다. 그것은 멋진 일이고 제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. 또한 저는 한 작가를 음, 지속적으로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러면서 작가의 작품이 발전하고 작가도 변화하는 과정을 마치 다큐멘터리처럼 기록하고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전 앞으로도 더 많은 어, 작가들과 그들의 작업 변화 과정과 삶의 과정들을 끊임없이 어, 제 카메라에 담가, 담고 있습니다. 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